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진행의 김혜성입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우리 생활과 밀접한 다양한 분야의 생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법률 상담입니다. 오시열 변호사 모시고 법률 상담하겠습니다. 오늘 실제 판례를 중심으로 상담을 좀 하겠고요. 이 밖에도 여러 가지 주택 상가임대차 보호법이라든가 가사 분쟁, 뭐 땅 문제, 명예훼손, 고소 고발건, 또 사고나 분쟁으로 법적인 조언이나 상담 필요하신 분 지금 전화 주시면 전문가의 상담 바로 받을 수 있겠습니다. 상담 전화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용하실 상담 전화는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오 번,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육 번 두 대의 전화 준비되어 있고요. 또 전화가 차, 전화 참여가 어렵거나 곤란한 경우에는 오십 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샵 팔구오공, 샵 팔구오공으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용하실 상담 전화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이용하실 상담 전화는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오 번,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육 번 두 대의 전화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시열 변호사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 세 된 아이가 또래 아이들과 놀다가 문이 열려있던 인근 별장에 들어가 연못에 빠져 숨졌을 경우 숨진 아이의 부모는 별장 소유자를 상대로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을까라는 네, 사례가 되겠습니다. 참 안타까운 상황이네요.
예.
네.
에, 이와 같은 사고가 더러 있습니다.
음,
그 공사장에서 그, 어, 생길 수 있는 그런 웅덩이 또는 어, 강 그 주변에서 어, 바다나 이런 데서 그 토사를 채취하면 과정에서 생긴 웅덩이에서 어, 또 이런 익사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음, 음.
에, 이에 관해서 한번 그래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민법은 어, 공작물의 설치 또는 보존의 하자로 인하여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때에는 공작물의 점유자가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이렇게 일차적으로 그 점유자에게 에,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 단서에는 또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나 점유자가 손해의 방지에 필요한 주의를 태만하지 아니한 때에는 그 소유자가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이제 규정을 보면은 일 차적으로 점유자의 책임이고 이 차적으로는 소유자의 책임입니다.
음, 네.
그런데 여기 규정의 그 방법을 보면은 점유자, 일 차적인 책임자는 점유자는 그 점유자가 손해의 방지에 필요한 주의를 해태하지 아니한 때, 즉 자기가 필요한 손해의 방지에 필요한 주의 의무를 모두 다 아, 기울였을 때는 어, 그, 그러한 책임을 지지 않은 이런 면책 조건이 규정돼 있습니다.
음, 네.
그런데 제이 차적인 책임자인 소유자의 책임에 대해서는 그와 같은 단서 조항이 없습니다.
아.
그 면책에 관한 규정이 없습니다. 즉, 이, 이와 같이 아, 공작물의 설치 또는 보존의 하자로 인해서 그것과 인과관계가 있어서 어, 어떤 타인에게 손해가 발생할 때는 어, 일차적으로 이 점유자에게 책임이 있고 그 점유자가 자기가 해야 할 그러한 손해 방지에 필요한 조치를 충분히 다했을 때에는 면책이 되지만 그러한 경우에도 소유자는 면책을 할, 어, 되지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음. 음. 네.
예.
그럼 여기서 점유자하고 소유자 개념을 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점유자는 이제 그 소유자는 쉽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그 공작물을 에 대한 소유자입니다. 예, 예.
네.
그 뭐 건물이든 이제 공작물이니까 대개 이제 뭐 건물이 되겠죠. 그 건물이 아니더라도 아까 그래서 그 공작물이라고 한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네. 음.
아, 그 토사 채취 현장에 생긴 웅덩이도 결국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음.
그와 같이 그거는 그 어, 어, 소유자, 즉 주체입니다. 그리고 이 하천 부지와 같은 경우에는 소유자는 당연히 어, 국가이기 때문에 어, 그 이제 토사 채취를 하는 점유자에 해당이 될 것입니다.
음. 네.
그래서 이와 같 점유자는 그 어, 시설을 어, 사용 수익하고 있는 자, 사람입니다.
음, 음. 네, 네.
예.
그렇다면 이제 점유자는 면책 상황에 따라서 면책 사유가 될 수도 있지만 소유자는 면책 사유가 거의 없을 수 있다.
예. 면책 사유가 예, 규정을 해놓지 않았기 때문에 그 공작물의 설치 또는 보존에 어떤 그 하자가 있고 잘, 이, 잘못된 점이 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손해가 생겼을 때에는 소유자는 무조건 책임을 진다는 뜻입니다.
예, 예. 네. 음, 음. 네. 음, 음. 음. 네. 그럼 이번 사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판례가 나왔을지요?
아, 예. 그 이제 일반적으로 조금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보통의 그 일반적인 이제 손해배상의 경우에는 고의 과실에 의한 그 위법 행위로 제삼자에게 어, 타, 타인에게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때에 그 지는 책임을 말합니다.
음, 음. 네.
근데 여기에서 이 공작물의 설치 또는 보존의 하자로 인해서 손해가 생겼을 때 소유자의 책임은 어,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면책 규정이었기 때문에 아주 그 인과관계만 인정이 되면은 어, 책임을 집니다.
음.
이러한 책임을 어, 그 우리 법률상 용어로는 위험 책임이라고 그럽니다.
네. 음, 네.
그래서 물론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러면은 이와 같은 경우에는 그 배상액이 다른 일반 손해배상의 경우와 다르게 더 많아지느냐? 그거는 아닙니다.
아, 예.
배상 액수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고 배상 액수는 그, 어, 그 설치 보존의 하자로 인해서 생긴 소, 그 하자와 인과, 상당 인과관계가 있는 손해로 제한이 됩니다.
네. 음, 음, 네.
그래서 그거는 일반 불법행위의 경우와도 다름이 없습니다. 실손해가 아, 배상이 됩니다.
음.
다만 여기서 이제 그 위험 책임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책임이 더 무겁다고 하는 것은 그 책임을 인정하는 요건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고의 과실이 없는 경우에도 이 경우에는 소유자는 책임을 집니다.
아.
그래서 그 책임 요건에 있어서 훨씬 더 그 어, 피해자에게 입증하기가 더 쉽고 그리고 그 가해자에게는 이 면책이 어려운 그런 경우를 뜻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그 무거운 위험 책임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선 지금 사망한 사례거든요.
예, 사망을 했습니다.
네. 근데, 음.
물론 예, 소유자가 책임을 져야 되겠죠. 예, 이 규정에 따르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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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실제 책임지는 것으로. 네.
한번 판례를 그래서 한번 그, 예, 구체적으로 이제 보겠습니다.
네, 네. 한번 볼까요? 네, 네.
어, 이와 관한 그 판례를 보면은 민법 제칠백오십팔 조 제일 항에서 말하는 공작물의 설치 보존상의 하자라 함은 공작물이 그 용도에 따라 통상 갖추어야 할 안전성을 갖추지 못한 상태에 있음을 말한다. 그 용도에 따라서, 여기 이게 중요합니다.
음, 음. 네.
어, 그 용도에 따라서 통상 갖춰야 할 안전성을 갖추지 못한 상태에 있음을 말하는 것으로서 이와 같은 안정성의 구비 여부를 판단함에 있어서는 당해 공작물의 설치 보존자가 그 공작물의 위험성에 비례하여 사회통념상 일반적으로 요구되는 정도의 방어 조치를 다 했는지 여부를 기준으로 판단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전제를 하고, 어, 공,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합니다. 공작물의 설치 보존에 하자가 있어 타인에게 손해가 생긴 때에는 일차적으로 그 점유자로 하여금 배상 책임을 부담시키고 그 점유자가 손해 바-, 발생의 방지에 필요한 주의 의무를 다 하였을 때에는 이 차적으로 그 소유자에게 배상 책임을 부담시키되 그 소유자의 책임에 관하여는 고의 과실 등의 면책 조건을 인정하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그 하자로 그, 그 소유자의 공작물 그것에 어떤 하자가 있어가지고 어, 그것과 상당 인과관계가 인정되는 어떤 손해가 발생됐을 때는 그 손해 그 발생의 원인에 이 자연력, 자연력이라고 하는 것은 흔히 뭐, 어, 태풍이라든지 뭐 집중호우라든지 이런 게 될 수 있겠죠.
음. 네. 음.
이 자연력이나 또는 피해자의 어떤 행위가 또 가, 이, 거기에 가미가 됐거나 제삼자의 행위가 공동 원인이 되었을 때라 하더라도 점유자 또는 소유자라 하여금 배상 책임을 지게 한, 한다는 것입니다.
음, 음. 음, 네.
즉, 어, 어떤 그런 자연력도 그 크게 거기에 어, 기여를 했다 하더라도 어쨌든 어, 그 설치 보존에 하자가 있고 그로 인해서 손해가 생긴 것이라면 아, 이에 대해서 소유자가 책임을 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음, 음. 음, 음. 네. 근데 별장인데 에, 보존에 하자가 있다는 것은 어떤 경우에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예, 이제 바로 이- 예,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 경우 공, 공작물의 보존에 관하여 피해자에게 과실이 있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이 피해자의 아까 그 어린 아이가 어, 그 남의 별장에 들어가서 그 연못에서 놀다가 이제 익사한 경우라면은 어, 당연히 남의 집에 들어가지 말아야 되겠지요.
네. 음, 네.
예, 그런 그 과실이 있다 하더라도 어, 점유자나 소유자가 책임을 진다는 뜻이고, 그럼 이 사건의 경우에 별, 그 보존상의 하자는 어떤 것이냐?
음. 네.
<clears throat> 그와 같은 위험한 물건, 위험한 어, 어떤 그 공작물이 설치돼 있을 때에는 어, 이, 이와 같이 위험에 대해서 스스로 판단할 능력이 없는 어린아이라든지 이런 사람이 접근해서 사고가 나지 않도록 출입문 관리 또는 담장, 기타 어떤 방법으로 그 충분히 그 접근을 막을 수 있는 그런 시설을 해야 합니다.
음. 관리를 아, 네. 상담 전화, 예, 먼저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관리도 해야 되고. 네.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오 번 전화 주셨습니다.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어떻게 궁금하신지요?
그, 지, 집을, 음, 제가 그, 남의 집을 샀어요.
네. 예.
샀는데, 저는 이제 그 도면 보고 샀죠, 그거를.
예, 예. 아, 현장에서 어, 실물을 확인하지는 않으셨습니까?
도면,
도면,
실, 네, 실문도 하긴 하고, 도면도, 예, 대,
아, 도, 도면과 아, 실물을 모두 다 확인하셨네요. 예.
예, 확인하고 샀는데, 그 옆집에, 이제, 음, 꽤 오래 살았어요.
예. 예.
그, 그 산 집에서.
예.
아, 벌써 뭐 십 년이 넘었는데, 그 옆집에, 그 우리랑 땅이 경계되는 옆집에서 그 측량을 했어요.
네. 예.
측량을 해서 우리 집 안으로 자기네 집 땅이 들어갔다고 그 측량을 해서 저 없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 그러냐고 이렇게 얘기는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좀 기분이 너무 나쁜 거예요. 기분이 나쁘고 내가 뭐 법을 모르나 이러면서 맨 처음엔 참았거든요.
네.
글로, 글로 들어가 측량을 했으니까 뭐 맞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니 집을 지려면 시청에서 그 허가가 날려면 그 도면을 보고 허가가 떨어지잖아요.
네. 네, 네.
그게 예, 그, 그 건축이 올라가고 그, 그 도면 안에.
그렇습니다. 예. 네. 예.
그, 그런 건데 이, 이럴 때는 뭐 어떻게 조치를 취해야 돼요?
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웃 <clears throat> 그 에 살고 있는 사람이 어, 경계 측량을 해보고 지금 자기 땅 일부가 지금 상담해 주시는 상담하시는 분 어, 에, 그 경계로 들어와 있다 이런 얘기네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일부 찾아가겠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네요.
예, 거기 뭐, 예, 층, 층계를 올라가서, 층계를 올라가서 거기까지 자기네 땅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예. 아, 그래요? 근데 그 측량이 과연 지적도에 의해서 정확한 측량인지 여부는, 어, 그, 그쪽에서 그 정확한 어떤 감정에 기하지 않고 현황 측량만을 했다면은 믿을 수도 없지 않겠습니까?
예. 음.
그러니까 한번 따로 측량을 해보시고 이러한 경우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예.
만약에 그거에 대해서 그 상담하신 분 선생님께서 인정을 안 하시, 하시면은 결국은 이제 경계 간에 경계에 분쟁이 있는 경우가 돼가지고 어, 자기가 유리한 쪽에서 유리하다고 주장하는 쪽에서 어, 그 토지인도 청구 소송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음.
예. 그러면은 거기 이제 법원의 그 어, 법원에서 어, 그 선, 선정한 감정인이 어, 그 허위 감정을 하지 않겠다는 이 선서를 하고 감정을 실시해서 경계가 과연 어, 현재의 경계가 맞는지 아니면 잘못되어 있는지 여부를 측량을 하게 될 것입니다. 만약 측량 결과 경계가 달라진다면은 이 경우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은 그 지적도에 의한 어, 경계대로 어, 그, 이 경계를 확정해야 합니다.
음.
왜냐하면은 이 거기에 그 담장이 둘러져 있고 내가 이, 이게 내 땅으로 알고 오래 이 점유했다 하더라도 이와 같은 경우 그 경계가 처음부터서 그 경계를 그 설정 자체가 잘못됐기 때문에 에, 소유권을 취득할 수가 없습니다.
음.
음.
아.
예, 원칙적으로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대부분의 경우는 어, 이십 년 이상 소유 의사로 평은 공연하게 점유했으니까 이거는 점유 취득 시효가 완성됐다 이렇게 주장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부분이 그렇게 많지가 않고 특별히 거기에 관해서 과거에 어, 이 부분이 조금이라도 필요하니까 내가 조금 어, 그 이웃집에 돈을 더 주고 과거 지금 현재 소유자가 아니더라도 그 이전 소유자일 때라도 어쨌든 일부를 그 담장 안에 들어온 일부를 매매했거나 이런 절차가 없으면은 어, 없이 단지 그 처음에 경계 측량을 잘못하거나 아니면 측량을 하지 않고 대충 어, 그 담장을 쌓는 것이 잘못돼 가지고 그 나무 토지가 내 담장 안으로 들어와 경우에는 그것을 어, 이십 년 이상 점유하더라도 원칙적으로는 어, 시효로 취득하지가 하지를 못합니다.
음. 음.
그럼 내줘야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아니, 저,
그렇습니다.
아.
네.
저는 뭐가 문제냐면 이건 담장도 아니고 그 도면 안에 집을 졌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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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집이 그냥 슬라브 집을 싹 올라갔어요.
예.
근데 이게 만약에 문제가 있었다면 그 시청 사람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허가를 안 내줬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아, 그때 당시, 근데 이 개- 지금 단독주택이죠.
예. 예, 예.
단독주택의 경우에 실제 그 설계, <clears throat> 그 지부 위치가 경계 내에 있는지 여부까지는 제대로 알지 못했을 겁니다.
음.
예, 아마 그와 같은 경우라면 제일 차적으로 그 감리가 좀 잘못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리고, 그래,
그, 그리고 그쪽에서 지금 한 측량 자체가 아, 아마 현황 측량일 텐데 그 결과가 그대로 어, 그 정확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따로 한번 에, 측량을 해 보시든지 아니면은 그걸 인정하지 않으면 결과적으로 자기 유리한 쪽에서 소송을 먼저 어, 하게 제소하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그 과정에서 정확한 감정에 의해서 그 판정이 될 겁니다.
네.
음. 그래서 제가 그랬죠. 이게 뭐, 니, 우리, 우리, 니네 땅이 우리 집으로 올라갔든, 뭐, 뭐, 내가 그 점령을 했든, 내가 거기 이사 온 집이고 나도 몰랐고, 그런데 내가 아무리 잘못했어도 나 없는 사이에 사람을 불러가지고 남의 집에 막 올라가서 이게 되거나, 그거는 불법이다.
네. 네. 네.
내가 그랬거든요. 다 부셔라.
아,
네가, 네가 원하는 대로 다 부시고, 예, 예.
아, 그렇게 인정하시면 안 되겠죠. <laughs> 그리고 그 아마 측량을 할 때 그 뭐 그렇게까지 이- 뭐 지붕에 올라가고 그럴 필요는 없었을 것입니다.
예, 예.
네.
예.
근데 지금 계단까지
그, 예,
예, 예.
땅이 지금 살고 있는 집이 남의 땅이라고 이렇게 상대 측에서 주장을 한다면
예.
예.
이 집을 뭐 부숴야 되는 건가요? 그 땅을 달라고 만약에 가장한다면?
그런 이제 원칙적으로는 그쪽에서 그 침범한 경우에는 그 일, 건물의 일부가 들어갔다 하더라도 건물의 일부니까 이거 일부를 그, 어, 이 철거하게 되면은 전부가 다 철거돼서 이거는 못 해주겠다 이런 항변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그런 사정은 이 어, 이쪽 채무자 측 사정이고 결, 결국 그 침범된 부분의 땅은 철거를 해서 인도를 해줘야 됩니다.
아,
계단이든 건물의 일부 처마이든 관계없습니다.
아니면
아니면은 그 땅을 이제 과연 그게 사실이면 구입해야죠.
구입하든지. 아, 아, 네.
예, 합의가 돼서.
아니, 저는요, 그게 아니라 내가 내가 그 땅을 점유했다고 쳐요.
네, 네.
나는 몰랐고, 응?
네. 예.
이거는 뭐 시청에서도 문제가 있고 나도 피해자다.
예.
근데 내 집에 네, 네 지, 집은 아니지 않냐 지금.
네.
그거는 뭐 합법한 절차를 통해서 이렇게 뭐 이렇게 해야 되고 아무도 없는 집에 남의 집에 들어와가지고 거기 무슨
예.
아, 주인 없는 집에
빨간 거를
예.
와서.
응.
아, 거기에 표시를 해놓은 거, 그것이, 예.
네, 네. 네, 네, 네.
근데 그거는 잘못된 것 같습니다.
예.
아, 주인의 동의 없이 그와 같이 그 주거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 부분은 변론으로 하고, 그리고 또 그것을 인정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예.
지금 결과를. 그 뭐, 그게 과연 정확한지 여부는 잘 모르실 거 아닙니까?
예.
그거를 쉽게
음, 네.
예.
인정하실 필요가 없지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전화 받겠습니다. 이번에 칠백육십사 국에 육천삼백삼십육 번 전화 주셨습니다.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네, 저희 사촌 오빠가 팔십이 넘으셨는데, 그 조선족하고 이렇게 누가 소개를 해서 살았어요.
네. 예.
그랬는데 그 여자분이 난 올케라고 하고 싶지도 않은데, 저는 사촌 동생이에요.
예. 예.
근데 그 어느 날 그 법무사에 이제 자기 아들의 사, 아, 딸 사위 아들 뭐, 뭐 다 데리고 가가지고 그 지금 조그만 빌라 하나를 사는데 그거를 자기 사위 앞으로 천만 원을 주고 사는 조건으로 다 이렇게 그거를 매매하는 걸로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그 우리 그 사촌 오빠의 아는 법무사라 얼른 이제 그쪽에다 연락을 했나 봐요.
네. 네.
무슨 집이 천만 원에 매매를 해달라는데 해줘도 되냐고 그 누이 동생한테 이제 칠십 중반이에요, 누이 동생도.
네. 네. 네.
하니까는 아유 해주지 말아라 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랬는데 그 천만 원을 받아가지고 뭐 임대주택을 들어가려면 혼자 사는 걸로 해야만 임대주택을 받기 때문에 그걸 팔, 천만 원에 팔아서 이혼을 그냥 서류상만 이혼을 하고 그 집으로 도로 들어갈 거니까 그렇게 해달라.
예.
그리고 천만 원 받은 건 뭐 냉장고고 이런 가전제품을 살 거니까 거, 거기로 도로 다 들어가니까 그렇게 해달라고 그래서 그거는 안 된다고 이제.
예, 잘 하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그래, 그랬대요. 그랬는데 지금 그 우리 사촌 언니가 그, 그거를 좀 압류두면 옛날에 돈을 오빠한테 이렇게 사업할 때 밀어준 것도 많고 그래서 집값은 얼마 되진 않지만 일억도 안 돼요.
예, 예.
근데 이제 그거를 압류할 수 있는지 그 법에 안, 저촉을 안 받는지 너무 욕을 퍼붓는데요. 그 여동생한테 그걸 못하게 한다고 다른 데 가서 할 거라고 그러는데 지금 알츠하이머 약을 드세요, 사촌 오빠가.
예. 더군다나 그런 경우라면은 이 사리 분별력이 이제 좀 떨어지기 때문에 어, 이와 같은 그쪽 요구가 지금 상당히 부당한 것으로 보여지는데, 어, 예, 천만 원에 파는 걸로 해서 명의 이전을 해주면은 쉽게 회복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직 그와 같이 하기 전이라면은 <clears throat> 이거를 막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알츠하이머가 있다면은 이게 이제, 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법적으로 이와 같 그 어, 지금 사촌 동생 그분의 에, 어떤 행위를 어, 법률상 유효한 행위를 하지 못하도록 하려면은 뭐 성년 후견인을 선임한다든지 그런 절차를 밟으셔야 됩니다.
네. 네. 네.
그렇지 않으면은 어, 그 치매가 있다 하더라도 항시 그와 같이 그 어, 의사 능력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거,
치매라고 하는 것은 우리 그, 예, 그렇게 인정을 합니다.
네네, 네.
법원에서. 그렇기 때문에 그와 같은 상태에서 어떤 법률 행위를 해서 그 부동산이 어, 그 지금 조선족에게 예, 넘어간다 하더 해, 갔을 경우에는 다시 회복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조치를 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그거를 그렇게 이제 압류를 누이 동생이 해놓으면은 괜찮을까요?
아, 그 지금 압류를 한다고 하는 것은 어떤 뜻이죠? 무슨 받을 돈이 있을 때에는
어, 받을 돈이 과거에 준 거를 포기하고 안 받았었는데 그걸 빌미를 받, 그걸 해놓을 수 있는 건지.
아, 그, 예, 예. 아, 할 수 있습니다. 그 과거에 돈을 그 이렇게 빌려줬다고 하는 어떤 증거가 있으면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가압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네, 가압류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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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고 그렇게 그리고 그 저녁이고 뭐 수시로다가 그 여동생한테 그 칠십 중반이나 된 사람한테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을 그렇게 한다는데 그 여자가.
그리고 이 어쨌든 그 같이 살고 있는 그 부인한테도 어 이와 같이 그 뭐냐 불법 행위를 하지 못하도록 어 얘기를 하시고 어 어떤 가압류라든지 이런 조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아, 말이 통하지 않아요.
네.
일단 어 넘겨주었을 경우에는 어 나중에 그 치매를 이유로 어, 뭐 의사 능력이 없기 때문에 무효다 이런 주장을 해서 받아들여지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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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예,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은 오시열 변호사 모시고 법률 상담하고 있습니다. 다섯 살 된 아이가 또래 아이들과 놀다가 문이 열려있던 인근 별장에 들어가 연못에 빠져 숨졌을 경우 숨진 아이의 부모는 이제 별장 소유자를 상대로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는가라는 상담이었는데 결론적으로 물을 수 있다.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다만 이제 피해자의 부모도 그와 같이 아이가 그 남의 집에 함부로 들어간다거나 위험한 시설에는 접근하지 못하도록 평소에 안전 교육을 좀 해야 되는데, 어, 그런 것을 소홀히 했다 해가지고 과실상계는 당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백 퍼센트 다는 받지 못하더라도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아이에게도 이제 책임이 있다라고 판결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이시군요.
예, 백 퍼센트는 다 받지, 받지 못할 수가 예, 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요즘 또 집에서 이런 사고를 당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만은 얼음 위에서 놀다가 뭐 연못 사고 나는 경우들도 종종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런 경우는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그와 같은 경우에 그와, 아, 공, 그런 공작물이 어떻게 관리되고 있느냐.
음.
관리 책임자가 있고, 예, 지자체에서 관리를 하고 또 그와 같은 얼음을 지칠 수 있도록 허용되어 있느냐.
지자체에서 관리를 하느냐, 그것, 네, 네. 음,
아니면은 그것이 전면적으로 금지되어 있고 적, 위험하기 때문에 접근하지 말라는 표지판이 있었느냐.
음, 음.
모든 그런 위험시설에 모든 인력을 다 배치해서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와 같이 주의를 환기해서 어, 여기는 위험하기 때문에 접근하지 말도록 해, 한 경우라면은 지자체가 책임을 안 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예. 음, 음. 아, 예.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 오시열 변호사와 함께 법률 상담했는데 오늘 마지막 시간 함께해 주셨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는 신세계 부동산 임에서 공인중개사 모시고 부동산 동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